거짓말 탐지기 질문으로 인한 커플 분쟁 시 변호사 선임 필요성. 거짓말 탐지기 질문이 연인 간 신뢰를 해치거나 사생활을 침해하는 방식으로 사용되어 감정적 갈등이나 법적 분쟁으로 확산된 경우에는 단순한 사적인 다툼을 넘어 명예훼손, 모욕, 개인정보 유출 등 법률적 쟁점이 개입될 수 있어 변호사의 조력이 필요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질문 내용이 온라인상에 공개되었거나 제삼자에게 전달되어 평판이나 인격권에 영향을 미쳤다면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나 형사고소까지 검토할 수 있으며, 한쪽이 상대방을 압박하거나 심리적으로 통제하려는 수단으로 거짓말 탐지기 질문을 활용했다면 이는 정서적 학대의 일환으로 해석되어 법적 대응이 가능해집니다. 이처럼 커플 간 갈등이 법적 문제로 비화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초기부터 변호사의 자문을 통해 사실관계를 정리하고 대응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추후 불필요한 분쟁 확대를 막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